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Mia familia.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네, 여러분 어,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이쯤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어, 힘내시고 행복하시고, 네, 여러분 아름다운 어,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말 맞잖아요.
맞아요.
소희. 네, 여러분들께서 어, 또 이렇게 일월의 첫, 첫째 주 주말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마, 맞는 맞는 아니에요?
아, 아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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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예요.
아, 둘째 둘째 주말이에요. 네, 여러분들께서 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어 혹시 만두 만두 만두, 네, 여러분 혹시 어 미오 프라텔로가 처음이다. 어, 여러분들 어, 감사합니다. 제가 설명을 굉장히 친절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중간에 만두만두라고 이렇게 말하는 신이 있습니다. 아, 어, 이렇게 어, 말씀하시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말을 하면은 이렇게 만두 만두 만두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른 분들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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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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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왼손을 이렇게 힘차게 흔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또 어떤 설명 필요할까요?
네, 흔들어요. 한번 흔들어주시면 되고 만두 만드세요. 만두 만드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어, 힘차게 힘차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갑시다. One, two,
One, two, three, go! 군만두 콜롬비아 팀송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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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만두. 예.
바로 바로 여기.
만두, 만두.
바로 여기. 준비하시고 준비하세요, 여러분.
자, 보고 있을 거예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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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좋다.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자, 이 층도 흔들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흔들어.
아주 장관이었어요. 자, 이번 곡은 미오 프라텔로 우리 함께 이 테마곡 아, 석진 석진 최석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Sunny boy. 놈과 천사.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준 친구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좀 멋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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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멋있게 멋있게 멋 멋있게 네 멋, 멋있게 아 네, 멋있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아, 좋아. 멋있게 좋아.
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어, 가정 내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행복한 감격 되시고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여러분 아름답고 네 즐거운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벌써 토요일이에요. 참 좋죠. 내일 쉬시죠. 아주 너무 기쁜 마음으로 쉬세요. 일월달 아주 화이팅 하시고 벌써 둘째 주가 지났어요. 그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시고 갈까요?
하시고. 갈까요?
네, 좋아, 가요.
기억나세요?
기억나 시작. 자, 가세요. 자, 수고하세요.